유포 차징을 받아라. 아이, 설마 이거 안 보인다고? 여기 있는데? 아이, 진짜 씨. 유포 뭐야? 와, 유포 개멋있어. 와, 이 탱크 장점 찾아줍니다. 유폭이 겁나 멋있네. 아니, 원래 이랬나? 근데 이거 노리시는 분들은 그렇게 뭐 목맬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. 아니, 너무 밋밋하다, 탱이. 너무 약해. 너무 밋밋해. 요즘 골탱들 다 그냥 개사기로 나오는데. 그러니까 320 데미지면 정말 좋았을 텐데 280 데미지는 너무 약하다. 앵벌은 잘 되냐고요? 앵벌이 잘 안 되겠죠? 딜을 못 하는데? 딜을 많이 못 하는데. 일단 그러니까 좋은 탱이 많이 버는 이유가 탄값이 싼 그런 경우도 있지만 성능이 좋으면 많이 때릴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버는 거거든. 사실 내가 얼마나 그러니까 사람마다 또 이제 다른 게 잘하는 사람이 더 많이 벌잖아. 근데 얘는 딜을 그렇게 많이 못 할 것 같은데? 이렇게 막 많이 할 수 있는 상황 잘 안 일어날 듯? 이거 너무 약해. 요즘 맵들 보면은 이거 데미지 낮고 DPM 좋은 애들이 쓰기가 힘듦. 진짜. 그러니까 140이 딱 요즘 들어서 그렇게 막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없는 게 딱 그 이유예요. 진짜 성능은 그대로인데 약간 메타에 간접 너프 당했지. 일단 무조건 데미지가 세고 봐야 돼, 요즘은 진짜. 그리고 계속 쏴가지고 탄 넣는 게 그게 또 어려워. 그냥 한 방 센 거보다. 각 만들기도 어렵고 요즘 맵들이 또 더 그렇고 너무 맛이 없다 이거. 너무 밋밋하다 진짜. 너무 그냥 무난해. 장갑이 좋다기에는 또 요즘 뭐 장갑만 좋아가지고는 안 돼서. 그리고 그 탄이 너무 적어요. 비행탄이 적은 건 진짜 오랜만인데. 아, <laughs> 이런. 탄간도 너무 길고, 그러니까 탄간이 기니까 억지로 차징을 해서 쏘게끔 유도하는 것 같긴 한데 탄간이 5초는 좀 너무 길다.
차징해서 쏘는데 560 너무 맛없는데? 진짜 맛없어. 잠깐만. 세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들죠? 너무 밋밋하다. 오, 600 좀 많이 들어갔는데? 아, 아니, 아, 이거 좀 이따 쏠걸. 그러면 안 되는데. 아, 너무 약해, 진짜. 7티어 구축들한테 발리겠네, 그냥. 너무 약해요, 진짜. 이동도 그렇게 막 빠른 편이 아니고. 터보 끼니까 뭐 무난해지긴 했네, 이동 자체는. 너무 무난하다. 밑에, 진짜. 맛없어. 아, 그냥 좀 무난한 것 같아요. 일단은. 감상평은 그렇습니다. 확 와닿게 좋다 이런 느낌은 안 드네. 다시 그냥 쏠걸. 아, 은탄 다 썼구나. 아, 두 번째 발 들어가지도 않았네. 뭐야, 이거. 아니, 이게 탄이 적게 들어가는 거, 이게 진짜 좀 안 좋은. 이건 얘는 심지어 탄도 많이 쏘는 애인데. 계속 쏴야 되잖아, BPM으로. BPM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. 아, 이게, 그러니까, 특히나 이거 골탱들은 돈 벌려고 타시는 분들 많은데, 이거 탄을 이렇게 딱 반반 넣었을 때 이게 선택지가 좀 적다는 거? 3000 들였는데, 이제 겨우 3000 들였는데, 이거, 씨, 은탄을 다 써버렸어. 물론 내가 놓친 것도 많긴 하죠.
주행탄 왜 이렇게 적은 거야? 포탄 뭐 손에 들고 탔나? 아니, 이거밖에 안 들어가. 어? 보라스카 한 발 쐈어? 너 한 발 빗 맞추면 시체인데 너. 그거 보라스카 아닌데. 한 발만 들고 있으면. 일로 와. 차징을 받아라. 풀 차징을 받아라. 아이, 설마 이거 안 보인다고? 여기 있는데? 아이, 진짜 씨. 유포 뭐야? 와, 유포 개멋있어. 와, 이 탱크 장점 찾았습니다. 유폭이 겁나 멋있네. 아니, 원래 이랬나? 유폭 겁나 멋있는데? 유폭이 나는데 탄이 얼마 없어가지고 뚜껑이 안 날아갔어. 뭐야? 뚜껑도 안 날아가. 탄이 얼마 없어가지고. 뭐야? 걔 하남자 탱이네 이거. 아, 나는 탄을 다 써본 적이 없다고? 아, 그게 얘가 탄이 좀 적어요. 40발밖에 안 들어가. 근데 이제 장전이 엄청 빠른데 40발이면 좀 많이 적은 것 같아요. 얘 기준으로. 다른 거 말고. 5000딜쯤 하면은, 그러니까 5000딜 하면 탄 없을 듯? 그냥 유령 탱크 될 듯? 탄 없어서. 안녕들 하세요. 아, 어제 미션 나 이거 남겨뒀다. 저거 취소해야 되나? 오늘 이거 탈 건데. 302 못 하는데. 아니, 미국이 근데 이런 탱이 있었어요? 뭔가 미국 탱 같지 않고 근데 다른 나라 탱크 같아. 이것도 페이퍼인가? 아, 쏠걸. 쏴볼걸. 징징징징징징징. 옆. 아, 차징 세긴 센데 이거 뭔가 아쉽네. 근데 이거 데미지가 320이었으면 좀 사기였을지도? 그러면 딱 뭐보다 좋냐면 그 CS 리스보다 딱 한 단계 위 느낌 날 듯. 데미지 버프 받으면.
아우, 탄간 겁나 길어 그냥. 진짜 이거 차징 완전 그거네. 권장사항이네. 차징을 안 하면 이게 탄간이 5초여가지고 오히려 약간 손해보는 느낌이야. 그러니까 장전이 6.5초밖에 안 되는데 탄간이 5초나 돼. 그러니까 차징은 약간 무조건 해라 이런 느낌이에요. 이제 그거지. 사람들이 이제 미스 겁나 내겠지 이제. 이거 차징한다고 괜히 쐈다가 이제 탄 다 빗나가고. 그거 유도야 진짜. 아무리 봐도 유도하고 있어 진짜. 핑, 팍. 쟤 다 내고 나갔다. 진짜 매의 눈. 와, 나 매의 눈 찍혀있는 탱에 단 한 개도 없는데 나도 이 게임 진짜 오래 했지. 아니 매의 눈까지 어떻게 찍냐고. 스킬 진짜 저거 스킬 총량 좀 줄여줘 진짜. 뉴비들은 4스킬 뭐 구경도 못해요. 이게 말이야? 막 세긴 세네. 아니 세다고 봐야 되나 이걸? 좋은 거 같기도 하고 이거 좋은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거 같기도 하고. 아야 이놈. 아! 여기 언덕. 이걸 조심합시다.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차징맨들 이거 조심해야 돼. 차징하고 있으면 상대도 바보가 아니라서 웬만하면 가만히 안 있어. 아, 치토 SP. 아, 이거네. 구축이네. 이거 보니까 <laughs> T56이 진짜 미친놈이긴 하네. 맞죠? 그냥 T56이 진짜 성능이 말도 안 되게 좋아. 보자. 7만원? 근데 4천들 했잖아. 4천들이 7만원이면 좀 괜찮은 건가? 아, 이거 뭐야, 이거 안 들렸는데? 아, 내가 못 들었나봐, 이건. 이거 들렸음, 님들? 아, 감사합니다. 아, 도화박님, 감사합니다. 이걸 못 들어? 아, 이거 집중하느라 못 들은 거죠, 저거. 멘트는 안 남기셨네. 그냥 쿨돈에 하셔가지고. 멘트를 남기면은 보통 텍스트 읽어주니까 그거 때문에 들리는데. 그 소리를 못 들었네. 손해는 일단 뭐 하시면 여러분들이 알려주니까 그걸로 반응은 됨. 저건 나중에 고쳐올게. 지금 당장 하기에는 또 시간 좀 걸릴 것 같고 하니까. 알림음이 왜 안 들릴까? 다들 근데 어디 계신겨? 아, 저기 다 올라와 있구나. 안녕하세요. 차징 맞으세요? 감사합니다. 아, 데미지 근데 겁나 약해, 진짜. 이게 헤비? 근데 이게 뭐 플러스 사면 사실 뭐 딸려오는 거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. 괜찮은 것 같아. 그렇게 엄청 안 좋은 건 아닐 수 있어도.
포는 또 엄청 좋아. 포는 또 엄청 좋긴 해. 데미지가 좀 약해서 그렇지. 아, 죽겠는데? 와, 아, 뭐야. 아씨, <laughs> 한 발 꽂혔잖아. 아군이, 아군이 다 때린 거네. 뭐야. 씨. 아주야, 그만해라. 응? 그만해, 임마. 너 뒤졌어. 이 라인은 끝났어, 이제. 어? 내가 그냥 다 박살낼 거야. 아, 근데 이 넓은 이 초원을 어떻게 하면 좋죠, 이 숲을? 갈 수 있을까요, 제가 저기까지? 가다가 죽는 거 아니야, 이거? 빠박! 아! 아, 죽겠다, 이거, 진짜. 야, 살려줘. 안 보여. 이거 어떻게 찾아, 이걸. 이렇게 좀 가줘. 안 될까? 아, 저기 시가지 주도권이 없어서 못 가겠네. 아, 저기 미디움이 같이 붙어줘야 되는데, 이런데. 아, 아니면 여기를 미디움이 와서 뭐 밀어주던가. 달려가지고. 여기 스코다가 이거 지금 들어와 있어가지고. 걔한테 걸려, 지금. 가면. 저 뒤에 구축들한테는 안 걸려. 이게 다 같이 가면은 솔직히 갈 수 있는데, 우리 애들이 뭐 붙어줄 생각을 안 하네. 내가 희생해? 희생해? 희생한다? 내가 해? 나 몰라. 나 죽으면 니네 더 힘들어져. 나 몰라. 알아서 살려. 아, 댕검. <laughs> 아니, 유폭 이거 왜, 아까도 유폭 한 번 났었는데 유폭이 두 번이나 난다고? 아, 유폭 왜 이렇게 잘 나, 이거? 아, 아니, 뭐냐고. 유폭 왜 이렇게 잘 나? 유폭 두 번 났어. 폰으로 라이브 키고 들으라고? 그럼 내 목소리도 들리잖아. 극혐임. 자기 목소리 들으면. 한 번 더 듣고 싶다고? 그럼 한 번 더 쏘세요.
간단하잖아. <laughs> 그래도. 아, 테스트 한 번만 더 해볼게 그러면. 야, 안 들리지 나는? 아니 안 들려 저게. 이게 뭐야 이게. 아, 나는 안 들려. 아, 몰라. 아, 다음에 고쳐 저거. 아, 지금 안 돼 저거. 지금 하려면은 게임 안 하고 저것만 할 순 없잖아.
투수 반응 이후 부탁 소신 발언 썬샤인 나이 47세 아저씨 같은.
소신 발언 하셨으므로 당신은 이제 심판을 받아야겠죠? 예. 당신은 이제 심판을 받을 거예요. 나가서 죽으세요. 당신, 당신 뱀이야. 뭔 나이가 47이야. <laughs> 유언비어 퍼뜨리지 마세요, 여러분들. 무슨 죄, 무슨 죄로 고소합니다, 진짜. 목소리 <laughs> 들어보세요는. 아니, 목소리 이거 마이크 이거 싸구려라서 그렇다니까. 어? 내가 원래도 좀 저음이긴 한데. 원래도 저음이긴 한데. 아니, TS 왜 까부냐? 너 왜 까불어? 얘 뭐야? 아니, 형들, 나 이거 괴롭혀요, 얘가. 도와줘요. 한 발만 어떻게 좀 맞춰봐요, 님들. 싸가지 없게요. 뭔데 그렇게 자신감 있게 들이대? 얘 뭐야? 진짜. 뒤가 없는데, 얘가? 아니, 게임한 뒤가 없어, 쟤. 아니, 근데 제가 이거 자꾸 번복해서 죄송한데 이거 좋은 거 같아. 아까 그냥 무난하다고 했는데 좋은 거 같기도 하고. 아! 이러면 못 들지 않나? 레벨? 레벨 이거 장전 개느리거든. 아니, 뭐 하냐고. 나 지금 나 뭐 하냐고 지금. 저걸 <laughs> 못 들고 있냐고. 주관이 뚜렷하지 못하다고요? 아니죠. 저같이 주관 뚜렷한 사람은 어디 있습니까? 망했는데요 이거? 주관 이거 뭐고 망했어. 조졌어. 어떡해 이거. 코브라 온다. 코브라 온다. 코브라 온다. 코브라 온다. 경전아, 왜 저쪽으로 도망가지? 너 나랑 같이 죽을 거야? 아이씨, 차징하지 말걸. <laughs> 그냥 쏠걸. 아씨. <laughs> 야, 그냥 도망가지 나 버리고. 내가 뭐라고. 같이 있어줄게 하다 같이 죽었네. <laughs> 야, 저 진짜. 아니, 야, 여기 묻히고 싶었나 보네. 강가에다가 뼈가루까지 바로 뿌려버리네. 야, 씨, 화장을 바로 해버리네. 그럴 필요 없는데. 좀 더 살지, 너.